밖에만 나가면 숨이 턱 막히고 이마엔 땀이 줄줄 흐르죠. 이런 날씨에 집에 들어오자마자 에어컨부터 켜게 되는 건 너무 당연한 일이에요. 그런데 한 달 뒤 날아오는 전기세 고지서에 눈이 휘둥그레지신 적 다들 있으시죠? 이거 전기세가 아니라 무슨 벌금 아니야? 하고 깜짝 놀라는 분들 참 많으세요. 특히 우리 어르신들께는 더운 날씨가 건강에도 부담이 되니까 에어컨이 꼭 필요하지만 또 전기요금은 걱정이 되고 참 애매한 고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생활전기 톡톡에서 활동하고 있는 전기설비 전문가 김이장입니다. 올해 62살이고 전기 분야에서만 30년 넘게 일해왔습니다. 아파트 관리사무소 전기과장으로도 근무했고 어르신 댁의 에어컨 사용 실태를 직접 챙겨드린 경험도 많습니다. 지난해 여름 전국 65세 이상 어르신 10명 중 6명이 에어컨을 하루 평균 5시간 이상 켰다는 조사 결과가 있었어요. 그런데 전기요금 부담 때문에 3명은 필요할 때도 에어컨을 못 켰다고 합니다. 이건 너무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요즘은 ATM도 줄고 은행 가기도 불편한데 이런 환경에서 전기요금 부담까지 커지면 어르신들이 느끼실 스트레스가 얼마나 클지 짐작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렵지 않게 실천할 수 있는 전기세 절약 노하우를 꼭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아직도 에어컨은 26도로 맞춰야 시원하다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사실 이건 옛날 방식이고 요즘엔 조금 다르게 생각하셔야 해요. 작년에 같은 단지에서 두 어르신 댁을 비교한 사례가 있었어요. 둘 다 15평대 아파트, 같은 에어컨 모델이었는데 한 분은 전기세가 13만 원, 다른 분은 5만 원도 안 나왔어요. 뭐가 달랐을까요? 바로 사용 방법이었습니다. 전기세 많이 나온 분은 하루 12시간 26도로 계속 켜두셨고, 전기세 적게 나온 분은 28도로 설정하고 선풍기도 함께 사용하셨죠. 그리고 창문에 암막 커튼도 설치해서 햇빛을 막으셨어요. 사실 에어컨은 온도보다 습도 조절이 더 중요해요. 습도만 잘 잡으면 28도도 충분히 시원하게 느껴집니다. 실내 습도가 40%쯤 되면 체감 온도는 실제보다 34도 정도 낮게 느껴지거든요. 28도로 해도 시원한 이유는 과학적으로도 입증됐습니다. 한국에너지공단 자료에 따르면 28도로 설정한 후 선풍기를 함께 쓰면 체감 온도는 25도까지 내려갑니다. 게다가 건강에도 훨씬 좋아요. 실제로 제가 관리하던 아파트에서 실험했어요. 26도로 하루 15시간 켜둔 세대는 전기세가 11만 원 넘게 나왔고 28도의 선풍기 조합으로 12시간 쓴 세대는 5만 원이 채 안 나왔습니다.
그런데 후자가 훨씬 시원하다고 하셨어요. 그럼 어떻게 사용하는 게 좋을까요? 처음엔 25도로 30분 1시간 틀고 그 다음 27도로 올렸다가 마지막으로 28도로 유지하는 게 가장 적응도 쉽고 효과적입니다. 바람 방향도 아주 중요해요. 에어컨 바람을 아래로 두면 발만 시원하고 전체가 답답하죠. 항상 위쪽 천장을 향하도록 조정하셔야 공기가 골고루 퍼져요. 또 자동 모드를 활용하시면 편리하고 바람 세기나 습도 조절도 스스로 맞춰주니 에너지 낭비도 줄일 수 있습니다. 선풍기 활용도 잊지 마세요. 선풍기를 에어컨 바람이 가는 방향이나 벽을 향해 두면 공기가 골고루 돌고 전기세는 거의 안 들면서도 시원함이 배가 됩니다. 외출 시엔 이렇게 해보세요. 30분 안에 돌아오실 거면 그냥 켜두세요. 1시간 정도면 30도로 올려놓고 나가시고 2시간 이상이면 꺼두셨다가 돌아와서 다시 27도로 시작해서 28도로 맞추시면 됩니다. 밤에는 28도 또는 29도가 적당해요. 너무 낮추면 새벽에 체온이 떨어져서 감기나 혈압 문제가 생기기 쉬워요. 마지막으로 꼭 알려드릴 정보가 있어요. 정부에서 제공하는 에너지 바우처 지원금 아시나요? 1인 가구는 최대 29만 원, 2인 가구는 40만 원, 3인 가구는 53만 원, 4인 이상은 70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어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65세 이상 어르신, 장애인, 임산부 가정이 대상이고 주민센터에 방문해서 에너지 바우처 신청하러 왔습니다. 한마디면 됩니다. 아니면 정부24 홈페이지에서도 신청 가능해요. 65세 이상이면 전기요금 자체도 할인돼요. 월 2,000원에서 4,000원까지 가능하니 1년이면 25만 원 절약되는 셈이죠. 정리해드리면 이렇게 기억하세요. 온도 조절은 25도, 27도, 28도. 자동 모드, 바람은 위로. 선풍기와 함께 사용. 외출 시 온도 조정. 필터는 2주에 한 번 청소. 습도 낮출 때는 제습 기능 활용. 에너지 바우처 꼭 신청. 전기요금 할인 챙기기. 처음엔 조금 어색하실 수 있지만 한 3일 지나면 훨씬 편해지고 시원하게 느껴지실 겁니다. 올 여름은 28도로 고정. 꼭 실천하셔서 건강도 지키고 전기요금도 아끼는 똑똑한 여름 나시길 바랍니다. 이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가까운 지인분들께도 꼭 알려주세요. 28도로 해보세요. 진짜 시원해요. 한마디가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김이장이었고 앞으로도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생활 전기 정보를 정성껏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